페이지 백십 페이지 순서쌍과 좌표입니다. 첫 번째, 수직선 위의 점의 좌표. 우리가 이 수를 요 수직선 위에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대응을 시킬 수가 있었는데 어, 그때 요 대응하는 수를 그 점의 좌표라고 합니다. 요 원점 우리가 보통 O라고 쓰죠. 그래서 영, 영일 때 O. 그리고 B라는 점이 사 위에, 숫자 사 위에 있으니까 B라는 점은 좌표가 사다. A라는 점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이 경우는 이제 좌우밖에 없잖아요. 오른쪽 왼쪽밖에 없죠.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좌표 평면이란 무엇이냐면은 방금 봤듯이 왼쪽 오른쪽 이렇게 좌우로만 움직일 수 있는 축이 하나 있었고, 이제 하나의 축을 새로 도입합니다. 이렇게 아래 위로 움직일 수 있는 축을 도입을 해서 얘를 가로축을 X축, 세로축을 Y축이라고 해서 이제 평면을 만드는 겁니다. 아까는 일 차원이었죠. 왼쪽 오른쪽. 이제 이 차원이에요. 이제 아래 위로도 움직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로축을 X축, 세로축을 우리가 Y축, Y축이라고 약속을 하고 이 축들을 좌표축이라고 합니다. 둘 다 통틀어서. 그리고 가로축이랑 세로축, 그러니까 X축이랑 Y축이랑 만나는 점을, 교점을 원점이라고 약속을 합니다. 이렇게 이 좌표축이 정해져 있고 요 교점이 이제 원점이라고 하고 요렇게 만들어진 이런 평면을 좌표 평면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계속 활용할 거예요. 좌표 평면이다. 자, 그러면은 좌표 평면 위에 우리가 이제 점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어, 오른쪽으로 세 칸 갔다가 위로 두 칸 갔다, 요런 점이 있다고 합시다. 얘는 요 먼저 쓰는 삼 있죠? 우리가 X좌표 그리고 나중에 Y좌표를 씁니다. 그래서 어, 좌우부터 움직이고 나서 그 다음에 아래 위로 움직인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삼, 이다. X축으로는 오른쪽으로 삼만큼, Y축으로는 위로 이만큼, 둘 다 플러스 방향인 거죠. 이렇게 방향이 다 있는 거예요. 영보다 큰 쪽이기 때문에 플러스, 얘도 영보다 큰 쪽이기 때문에 플러스, 왼쪽으로 가면은 마이너스, 아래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삼, 이죠. 근데 이, 삼이랑 삼, 이랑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릅니다. 요 삼, 이랑 이, 삼은 다른 점입니다. 요거 X축으로 이만큼 갔다가 위로 세 칸 갔으니까 이쯤에 있겠죠. 서로 다른 겁니다. 그래서 어, 순서를 생각해서 이제 X좌표, Y좌표를 짝짓기 때문에 순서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호로는 이런 소괄호를 씁니다. 소괄호를 쓰면은 이제 순서가 있는 걸로 약속을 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가로가 삼, 세로가 이 만나는 요 점이 뭐다? 점 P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X축 위에 있는 점들 있죠. 요거 삼, 영이라고 했을 때 얘는 Y좌표가 항상 얼마냐? 그래서 X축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Y좌표가 영이다. 그리고 Y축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은 X좌표가 영이 되겠다. 그런 특징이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념 확인 문제 첫 번째.
수직선 위에 세 점 A, B, C를 각각 나타내보자. A가 일이라는 점이다. 여기 위에 있겠죠? 여기 A라고 쓰고 B는 마이너스 이다. 여기 위에 있겠다. B라고 쓰고 C는 이분의 오니까 여기 딱 가운데 여기 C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오른쪽 좌표 평면 위의 점 P, Q, R, S, O의 좌표를 각각 기호로 나타내자. P라는 점은 X축으로는 오른쪽으로 네 칸이니까 사, Y축으로는 두 칸 위로 올라갔으니까 사, 이가 될 거고, Q라는 점은 여기 있죠. 왼쪽으로 한 칸 왔다가 마이너스 일, 위로 한 칸 갔다 일 이렇게 될 거고, R은 왼쪽으로 세 칸 왔다가 마이너스 삼이죠. 아래로 두 칸 왔다 마이너스 이다. 그리고 S는 오른쪽으로 세 칸 갔다가 밑으로 하나 둘 셋 네 칸 왔다 삼, 마이너스 사라고 쓸 수 있다. 자, O는 원점이죠. 그래서 영, 영이라고 쓰는 겁니다. 됐죠? 자, 다음 페이지 예제 일 번. 피큐알의 좌표를 각각 기호로 나타내자. P라는 좌표는 마이너스 삼이죠. 가로축밖에 없잖아요. 그것만 쓰는 겁니다. Q는 원점이니까 오, R은 삼이랑 사 사이니까 삼분의 어, 삼 점 오니까 아니고 이분의 칠이 되겠죠. 자, 유제 일 번. 다음 수직선 위에 두 점 A, B를 각각 나타내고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자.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겠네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이다. 여덟 칸 차이가 난다. 예제 이 번. 두 순서쌍이 서로 같을 때. 순서쌍이 서로 같단 말은 요 앞에 있는 애 있죠. 얘랑 밑줄 친 게 서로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고 동그라미 친 애들도 있죠. 서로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B가 삼입니다. 유제 이 번 똑같이 풀면 되겠죠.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A는 이십칠이고 B는 마이너스 구니까 십팔 이렇게 되겠죠. 필수 이제 삼 번. 다음 점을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보자. A는 오른쪽으로 두 칸 갔다가 위로 하나 둘 세 칸 여기에다가 A라고 표시를 하고, B는 마이너스 이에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에다가 B를 표시를 하고, C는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를 C라고 하고, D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되겠죠. E는 삼, 영이니까 여기가 되겠고, F는 영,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 되겠습니다. 유제 삼. 다음 점의 좌표를 구하자. 원점이니까 O는 영, 영이다. A라는 점은 X좌표가 이, Y좌표가 마이너스 일이다. 자, B좌표는 X축 위에 있단 말은 X축 위에 있단 말은 Y가 영이란 말이죠. 그래서 일, 영이다. C는 Y축 위에 있단 말은 X가 영이란 말이고 Y가 마이너스 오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다음 페이지. 자, 그래서 사분면, 방금 봤던 좌표 평면 있죠. 얘를 네 등분 한 겁니다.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이렇게 구분 지어져 있죠. 그래서 시작이 여기 플러스 플러스부터 시작을 해서 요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립니다. 자, 요거 플러스 플러스죠. 일 사분면. 그러면 x좌표가 이 사분면으로 가면은 마이너스 플러스가 될 거고, 삼 사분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사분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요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확인 문제 한번 해볼게요. 자, 일 사분면이다. 각각 x좌표 부호가 플러스라고 했죠. y도 플러스다. 이 사분면은 마이너스고 플러스고, 삼 사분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사분면은 플러스 마이너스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A는 어디 위에 있냐? 이 삼이니까 제일 사분면 위에 있다. B는 이 마이너스 오니까 제사 사분면이 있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 사분면이 있고, 마이너스 칠, 사니까 D는 이 사분면에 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유제 사 번 보기의 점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라. 이 사분면, 이 사분면이면 x좌표가 마이너스고 y좌표가 플러스, 마이너스인 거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그런데 y좌표가 플러스인 거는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디귿 미음이다. 삼 사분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찾은 거에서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비읍 이응이 되겠다. 자, 밑에 한번 봅시다. 대칭인 점의 좌표인데 얘를 삼, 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A라는 점이 y축의 대칭이다. 이제 옛날에 선대칭 도형 해본 적 있죠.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같아야 돼요. 데칼코마니처럼 y축이 선대칭의 중심, 대칭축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요 길이, 요 길이 같게 이동해야 되니까 y 높이는 이제 서로 안 같아, 안 똑같죠? 대신 이제 x좌표가 여기 삼이었으면은 마이너스 삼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y축 대칭이면은 x좌표, 그러니까 x좌표 부호가 서로 반대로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여기 나와 있죠. y축의 대칭인 점은 x좌표의 부호를 반대로, 그리고 이제 x축의 대칭이면은 이렇게 접을 거잖아요. 이게 대칭의 축이고 요 길이 요 길이 같아야 되니까 y좌표가 마이너스 이로 내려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x축의 대칭이면은 y좌표가 부호가 반대다. 이렇게 보면 되고, 원점의 대칭이다. 이건 점대칭 도형이죠. 했죠? 대칭의 중심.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야 되고 x, y 둘 다 부호가 반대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사분면 정리하면은 여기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있겠죠. 그런데 어떤 점이 x축 위에 또는 y축 위에 또는 원점 위에 있다. 얘는 어떤 사분면에도 속하지 않는다가 되겠습니다. 주의하시고 다음 페이지에서 어, 오 번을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어, P가 이, 삼인데 X축의 대칭인 Q다. 여기 내려와야 되겠죠. 이렇게 Q는 삼, 이, 마이너스 삼이다. Y축의 대칭이다. 여기 와야 되겠죠. R이란 점은 마이너스 이, 삼이다. X의 부호가 반대다. 어, 원점의 대칭이다. 여기 와야 되겠죠. 이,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음.